오늘은 김익두 목사님의 설교 두 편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설교입니다.
설교 제목은 순종입니다. 성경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는 복을 주마 하심은 역사로서 증명할 수 있습니다. 옛날 야곱의 집에 열두 아들이 있었으나 그 중에 제일 순종하는 아들은 오직 요셉이었습니다. 요셉이 하나님을 순종하는 사람인 고로 또한 부모에게도 효성을 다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형들에게 시기함을 받아서 결국 나중에는 애굽의 시위대장 집의 종이 되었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은 절대로 조금도 변치 않고 오히려 그 주인에게도 진실함을 나타내어서 그 주인이 자기의 모든 일을 요셉에게 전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 주인의 부인이 온당치 못한 말을 할 때에도 요셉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써 감히 그 부인의, 부인의 요구를 듣지 못하겠다고 한 까닭으로 급, 급기야 그 여인에게 해를 받아 그 남편이 그 여인의 말을 요셉의 위로움보다 더 믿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곳에서도 그 신앙은 더욱 충성하였습니다. 그런 고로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서 그 나라의 총리의 신으로 대접하였은즉 이것이 한 증거, 증거, 증거입니다. 또는 이새의 집의 여러 형제로 돼 가장 하나님을 순종하는 자는 오직 다윗입니다. 다윗은 한갓 목자로서 별로 특별한 것이 없었으나, 없었으나, 없었으나 하나님이 올리사 유명한 왕이 된 것은 오직 그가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이것 또한 큰 증거입니다.
그뿐 아니라 순종하는 자에게는 나아가든지 들어가든지 무론 어디 있든지 복을 주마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어디 처하든지 하나님이 함께하사 복의 기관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순종함으로 받은 복입니다. 또 순종하는 자에게 그 자손까지 복을 주마 하였은즉 순종함으로써 아브라함은 그 자손이 번성하여 신자의 조상도 되고 유대인의 조상도 되었습니다. 손으로 하는 일까지 복을 주시기로 정하셨은즉 하나님이 예수님과 동행하사 손으로 뭇 병자를 만져 고치시고 오병이어로 많은 사람을 먹이게 되었습니다. 내 손으로 남에게 꾸어주고 꾸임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은즉 현대에도 어떤 나라 교회에서는 멀리 있는 백성을 위하여 학교를 세워주기도 하고 병원을 세워주기도 하며 선교사를 보내주는 등 하니 이것이 모두 순종함에 의하여서 받는 복입니다. 또 위에만 있고 아래는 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순종 잘하는 대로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것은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순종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즉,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하, 아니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때에는 순종함으로 어려운 자리에 들어갈지라도 순종이 생명보다 더 귀한 것으로 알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가령 노아는 배를 산 위에 지어라 할지라도 자기의 의견을 희생하고 순종하였으며, 아브라함은 자기의 귀한 아들을 드리라 하셨어도 곧 순종함은 자기의 귀한 아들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더 귀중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기도하라는 명령을 지키기 위하여 사자의 굴에 들어갈지언정 순종하였으며, 다니엘의 세 친구는 둘째 계명을 지키기 위하여 목숨을 불화덕에 더, 던질지언정 그 명령에 순종하였으며, 바울은 이방에 전도하라는 부탁을 받았으므로 그 뜻을 순종하기 위하여 매맞는 것이나 옥에 갇히는 것이, 것이나 죽는 것이나 아무 것이라도 도무지 상관없이 순종하였습니다. 이로 보건대 순종이라는 것이 그리 쉽지는 아니하나 한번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복 또한 이 세상에서 무엇이라고 말할 수 없을 만큼 특별합니다. 그와 반대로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육십팔 절에 보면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 내리는 재앙도 또한 적지 않습니다. 이제까지는 김익두 목사님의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첫 번째 설교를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은 김익두 목사님의 두 번째 설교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설교 제목은 십자가의 도입니다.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이제 온 천하에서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는 일 가운데 제일 기뻐하는 날은 주님께서 탄생하신 날이올시다. 그러나 예수의 도, 십자가의 도를 생각해 보면 아니 믿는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십자가의 도같이 미련한 도는 없다고 합니다.
동정녀가 잉태하였다는 말은 사람의 생각으로는 아무리 연구해 보아도 미련한 말 같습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 때부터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있어야 자녀를 낳는데 어찌하여 처녀의 몸으로 어린아이가 탄생했다 하는가 하고 이 세상의 큰 지식가들이 의심하는 바입니다. 그리해서 어떤 이는 거룩하신 주님께 낮은 말까지 붙여놓습니다. 그 불량한 말, 입에 담지 못할 말을 주님께 합니다. 이 세상에 나신 이 중에 천하에서 제일 불쌍하게 난, 나신 이는 예수님이시올시다. 그는 말구유에 나셨습니다. 때도 추운 때입니다. 부잣집에서는 어린 아기가 나면 그 어린 몸을 보호하는 것이 많지만 예수님께는 그런 은사가 없었습니다. 객지에서 마구간에서 난 아버지도 없는 애기올시다. 이 세상에서 제일 가련한 사람은 애비 없는 아이올시다. 주님께서는 생전에 한 번도 호사를 누려본 일이 없습니다. 갓 나서 피난 가느라고 또는 학교에도 다녀보지 못하고 어려서부터 양아버지 요셉이 목수일 하는 것이나 도와주고 요셉이 이것 잡아라 하면 네 하고 저 나무 가져오너라 하면 네 하고 요셉의 심부름꾼 노릇을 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이나 불량자들에게 애비 없는 자식이라는 별 욕을 다 먹고 삼십 년 이후에 나와서 세상에서 놀라운 일을 했지만 지식 계급에서는 앉은뱅이가 걸어다니고 소경이 눈을 뜨고 죽은 사람이 다시 살고 그런 무식한 말, 그런 미친 소리가 어디 있느냐고 했습니다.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았다는 것은 죽은 게 아니고 가사, 즉 죽은 것처럼 보이나 실제로는 살아있는 것 같이 했겠지 하며 예수님이 무슨 좋은 일을 하든 비평만 하고 수천 명이나 따라다니는 것을 보고 저런 정신없는 놈이라고 따라다니는 사람까지 욕을 했습니다. 욕을 하다 못해 나중에는 십자가에 못을 박아 놓았습니다. 그때 사람뿐 아니라 복음을 통해서 지금까지 지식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교는 미련한 교라고 합니다. 성경을 연구해보고 이적은 전혀 거짓말이라고 합니다. 미친 것들, 이것을 믿는단 말이냐 하고 어리석게 봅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 이상하지 않습니까? 온 천하에서 많은 대중이 제일 기쁜 날이라고 하는 날이 바로 예수가 탄생하신 날이라고 합니다. 젊은 사람이나 늙은 사람이나 서로 선물을 많이 보내는 날이 이 날이 올시다. 어느 국가의 독립일보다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하다는 위대한 사람의 난 날이나 죽은 날도 예수님 탄생하신 날 이상으로 지내는 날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을 보면 처녀가 낳았고 분수 없는 자리에서 태어났지만 오늘날 예수님은 하늘에 올라갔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요 권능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믿는 사람들에게는 권능이요 아니 믿는 사람들에게는 화가 됩니다. 아니 믿는 사람들이 믿는 이를 향해서 어리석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는 것이올시다. 십자가는 무엇이냐 하면 악한 사람을 죽이는 형틀입니다. 이 사람은 국가의 큰 해물이라고 해서 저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욕은 십자가보다 더 큰 욕이 없습니다. 조선에서는 육시를 가할 놈, 주리대를 틀 놈, 오라질 놈, 이 경을 칠 놈 하고 욕하지 않습니까? 그 나라에서는 십자가에 못 박을 놈 하는 욕보다 더한 욕은 없습니다. 십자가는 악한 사람, 고약한 죄를 지은 사람을 죽이는 형틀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천하에 제일 귀한 도적을 죽인 그 십자가 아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마다 십자가를 차고 다니며 십자가를 메고 다니고 또는 이 십자가 아래서 술 먹던 사람이 술을 끊고 음행하던 사람이 음행을, 음행을 고치고 싸움하던 사람, 욕심 많은 사람, 교만한 사람 모두 고치고 이 십자가 앞에 자기의 재물을 내놓고 자기의 지위를 내놓고 십자가 앞에 거, 거리 끼는 것은 다 내놓습니다.
이 십자가 앞에서 눈물 흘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눈물은 아버지 죽어서 우는 눈물이 아니고 어머니 죽어서 우는 눈물이 아니고 자기의 죄를 자백하는 눈물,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눈물이올시다. 남의 죄를 위해서 애통하는 눈물, 천구백 년 동안 흘린 눈물은 한강물보다 더 많을 것이올시다. 이 십자가는 아니 믿는 사람에게는 미련한 것이 되지만 우리에게는 지혜올시다. 또 이 십자가와 같이 영광스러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서로 죽이고 죄를 짓는 전쟁 마당에서도 십자가를 붙인 접식자군은 원수라도 죽이지 아니합니다. 예수님만 하늘에 올라간 것이 아니라 그 형틀인 십자가까지, 십자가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십자가를 믿는 우리에게는 영광이요 복입니다. 지금 제일 어리석다고 하는 것은 천당 간다는 말이라고 합니다. 제가 어떤 유명한 지식 계급에 있는 이를 만나서 이야기하는 중에 예수 믿고 천당 간다는 말은 무식한 사람 또는 부인들에게나 할 이야기지 자기와 같은 신사에게 그런 말은 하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영혼이 없습니까? 천당이 없습니까? 저도 예수 믿기 전에는 죽으면 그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믿고 보니 영혼이 있는 줄 알았습니다. 천당도 있는 줄 알았습니다. 이 강대상을 만든 이가 없습니까? 이 강대상이 만든 사람이 없이 저절로 되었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정말 정신없는 사람입니다. 해와 달과 별을 만든 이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정말 정신없는 사람입니다. 저도 예수 안 믿었으면 정신없는 사람이 될 뻔했습니다. 그러나 저도 이 십자가를 만났기 때문에 천당 있는 것도 알고 지옥 있는 것도 알았습니다. 이 십자가는 제게는 권능이요 복입니다. 자기는 아무리 잘났다고 지혜 있다고 하지만 이 십자가의 도를 모른다고 하면, 이 십자가의 권능을 모른다고 하면 그는 참말로 어리석은 사람이요 지혜 없는 사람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저 사람에게는 제일 어리석게 보이지만 우리에게는 권능이요 영광입니다.
이 영광의 복이 얼마나 큰지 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사람에게는 밀, 미련한 것이 되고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권능이 됩니다. 이 권능은 세상이 이기지 못하는 권능, 모든 죄를 이기는 권능이올시다. 이제까지는 김익두 목사님의 십자가의 도라는 제목의 설교를 전해드렸습니다.
Kim Ik-du died in Christ.
김익두 목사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셨습니다.
And because he died in Christ, he is present now to Christ in heaven.
김익두 목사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지금 천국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십니다.
All those who died in Christ are present to Christ in heaven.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신 모든 분들은 지금도 천국에서 한, 그리스도와 함께 하십니다.
And Christ is present to them.
그리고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그분과 함께 임재하는 것입니다.
And in the same way, when we gather together around this table to partake of the Lord's Supper, we are present to Christ in heaven.
그리고 같은 식으로 우리가 성만찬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 식탁에 둘러서 모여 있을 때에도 우리가 천국에 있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것입니다.
And so now let us remember and renew the covenant that was made at our baptism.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에 맺었던 새 언약을 갱신하도록 합시다.
To die to ourselves,
우리 자신에 죽는 것입니다.
our desires,
우리가 원하는 것에 죽는 것이고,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에 죽는 것이고,
our ways of thinking, our plans and goals.
우리의 목표와 어, 계획에 죽는 것입니다.
Let us die to the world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 죽게 하는 것입니다.
and its desires
세상이 가지는, 세상이 원하는 것에 죽는 것이고,
and its ways of thinking
그리고 세상이 가지는 그런 생각하는 방법에 죽는 것이고,
and its plans and goals.
세상의 계획과 세상의 목적에 우리가 죽는 것입니다.
And let us be alive only to God in Christ,
그리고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His ways of thinking
그분의 생각하시는 방법에 사는 것이고요.
and His plans and goals for us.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주신 계획과 목적에 사는 것입니다.
And so now with Kim Ik-du and all those who faithfully died in Christ before us,
그래서 김익두 목사님을 포함한 모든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신 분들과 함께
let us be present to the Lord
그리스도와 함께 하도록 합시다.
through the partaking of the Lord's Supper.
이 성만찬을 함께 함으로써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 준 것은 주님께 받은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배반당하신 날 밤에 빵을 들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나를 기억하면서 이것을 행하여라. 똑같은 방법으로 식사 후에 잔을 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면서 이것을 행하여라. 여러분은 이 빵을 먹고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으심을 전하십시오.
아멘.
아멘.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기도문 하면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나라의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오늘날 우리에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